아멘. 오늘 변화를 받으라라는 주제 안에 우리가 빌레몬서를 우리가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자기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가, 어떤 환경에 있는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 그것을 고백하는 자서전적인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런 주의 종이다. 라고 할 때 사도 바울이 이곳뿐만 아니고 자신이 전도해서 세웠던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에 어떤 일정한 형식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형식은 그 당시에 편지 쓰는, 편지 쓰는 일반 사람들이 편지를 쓰는 순서입니다. 평안하셨습니까? 밥 먹었습니까? 저는 뭐 누구 전상서 하면서 확 쓰는 것처럼 그런 형식을 갖추어서 사도 바울이 교회에 안부도 묻고 또 편지를 그렇게 쓰게 되는데, 독특한 점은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또 어떤 교회는요, 자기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는 교회는 자기의 직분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름받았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입니다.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에 따라서 그 사람들의 어떤 신앙 내지는 그들의 형편 이런 부분들을 바라보면서 자기의 직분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나는 종이다. 예수님의 종이야. 예수님의 노예다. 또 어떤 교회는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 사도의 권위를 분명하게 해서 자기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높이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이 편지의 내용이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온 하나님의 말씀임을 분명하게 인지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복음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이 말씀되기 위해서 자기의 직분을 밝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 항상 감사해요. 항상 감사. 사도 바울의 신앙 인격의 특징은 뭐냐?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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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갈라디아 교회를 빼놓고 나머지 교회는 다 감사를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 교회는요, 왜 감사 못했을까요? 복음에서 떠났어요. 다른 복음을 소위 말해서 이단 사설에 넘어서, 넘어가서 구원을 잃어버리게 생겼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믿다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고 예수 이름을 부르는데 다른 예수를 믿는다. 구원 받겠습니까? 구원이 없어요. 구원이. 우리는 십자가만 걸고 예수 이름만 부르면 다 구원받을 것이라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할 때는요, 바르게 믿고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고 바르게 살아가야 돼요. 믿습니까? 성경대로 살아가요. 성경대로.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뭐냐? 논리적인 성경 말고 구원파처럼 논리적으로 푼다든지 아니면은 저 안상홍 증인이나 안식교 같이 그 구약만 그림자 아닌 그림자를 가지고 실체를 버려버리는 그런 이단들 말고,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구약 성경이 다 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다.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너희들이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다 성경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다. 이 말씀이 신약을 말합니까? 구약을 말합니까? 구약을 말하고 있단 말이에요. 구약. 구약을 읽으면 율법이 보이면 안 되고 예수님이 보이셔야죠. 예수님이. 예수님이 보여야죠. 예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후에는 율법은 삶의 규범이 돼요. 구원의 조건이 아니고 그때부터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말씀대로. 말씀이, 율법이, 법이, 규례가, 하나님의 명령이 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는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선포했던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 나오는 모든 말씀은 다 구약에 나온 율법을 해석해 주는 거잖아요. 율법을. 다 율법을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러나 원리는 뭡니까? 두 가지 원리. 사랑으로 행하라. 첫째. 두 번째, 반드시 순종하라. 말씀에. 이것이 없이 주여 주여 그냥 예수 잘 믿는데 예수 참 기가 찰 노릇 아닙니까? 주님은 모른다 그러는데 나 너 몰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자기는 예수 믿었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사롭게 푼다는 것은 성경 어느 한 구절이라도 창세기 일 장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리적이지 않아서 아, 이해가 안 돼. 그건 자기가 이해를 못하는 거죠. 이해가 안 되는, 안 되는 말씀은 성경이 가는 곳까지 다 머물러 있어야 돼요. 그걸 막 사사롭게 풀라고 그렇게 연구하면 엉뚱한 말을 해. 아, 쓸데없는 것을 가지고 고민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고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은 굉장한 축복이 되는 것이다. 그 사도 바울의 신앙 인격 그 특징 가운데 하나는 항상 감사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감사한다. 여러분, 오늘 제가 세 가지 부분을 조금 더 터치하면서 원래 믿음의 교제에 대해서 딱 설명할 수도 있지만 오늘 사도 바울의 그 편지 서신을 보게 되면 감옥에 가, 감옥에 앉아 있으면서도 어떻게 될지를 모르잖아요. 막 이 년씩 뭐 빌립보 감옥에도 잠깐 있었습니다만은 도합 한 네 번 정도 이렇게 감옥에 갇힌 것이 되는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고 평안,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죠. 외부적인 환경이 됐든, 그리고 사도 바울이 감옥에 앉아 있을 때 빌립보 교회 안에도요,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꼴 좋다. 바울을 시기해서, 사도 바울을 시기하는 일단의 무리들이 있어가지고 또 한 거짓 선지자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바울이 감옥에 딱 갇히니까 이것을 무엇으로 어떤 기회로 선용하느냐, 아, 기회로 삼느냐 하면은 복음을 자기도 정인 전하긴 전해요. 그, 그 사람들이. 그러나 바울에 대해서는 폄하시켜요. 봐라, 감옥에 갇혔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가 봐. 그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 소식을 듣고 나를 반대하거나 나를 따르거나 나는 그게 중요하지 않다. 그들이 나를 반대하면서도 이건 하더라. 뭘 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복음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 증거하는 그 자체로 나는 기뻐하노라. 그러니까 나를 시기해서 그렇든 나를 반대해서 그렇든 그들이 내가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 가지고 부끄럽게 여기고 뒤에서 공작을 하고 반대를 하며 그래야 한다 할지라도 속상해서 전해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도 바울에게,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쓰면서 편지를 써요. 그러면서 나는 이렇든 저렇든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되면 그것으로 기뻐하고 기뻐하노라. 아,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수께 완전히 붙잡힌 인생이죠. 그리스도만 드러나면 나는 괜찮아요. 나는 자존심이고 뭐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만 존귀 되고 예수님만 드러나게 된다면, 사실 우리가 성경대로 이런 모습으로 산다면 얼마나 능력 있게 살겠습니까? 예수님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근데 우리는 조그만 자존심, 반대, 조그만 소외됨, 이런 것을 견디지 못한다. 견디지 못해. 그래서 교회 생활이 가만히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참 쉬운 게 아니에요. 마귀가 틈을 타려면 참 쓸데없는 것을, 아니 받은 은혜가 백 가지면 힘든 것이 다 한두 가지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저 믿음이 막 마음이 무너지고 막 참 그런 모습들을 간간히 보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저는 여러분의 믿음이 말씀 위에 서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묵상의 힘 아닙니까? 묵상의 힘. 묵상의 힘. 조그만 것에 물꼬를 터놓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큰 시험거리를 자기가 제공을 하게 돼요. 남이 제공한 게 아니라 자기가 제공을 해요. 지도자로 있는 분들, 특히 장로님, 안수 집사님들, 이제 안수 집사님들은 지금 성장해 가는 과정이죠. 제가 우리 교회 십육 년 전에 왔을 때는 참 어렸어요. 진짜 나도 어렸지만은 영적으로도 굉장히 어렸어요. 그냥 아, 앞으로 커서 언제 커서 장로가 되고 언제 커서 기둥과 같이 세워질까. 근데 참 하나님의 일하심은 참 신묘막측합니다. 그래서 자라게 하신 분이 하나님인 거예요. 자라게 하신 분은 교회를 위해서 세워놓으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성림교회를 위해서 직분자로 세워놓으신 거예요. 충성하려면 성림교회에 충성을 하셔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지교회에 세워놓으셨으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교회론을 모르는 사람들은 내가 충성하고 헌신해야 될 곳이 어딘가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 교회를 위해서 직분자를 세우신 거예요. 성경을 보세요. 딴 교회에 세워놨는가? 선교사를 제외한. 그래서 일 순위가 하나님이 자기에게 부름받아 투표해서 꼽아, 뽑아서, 목사가 예를 들어서 성림교회 목사가 뺑뺑뺑 잡아돌아 부흥회 한다고. 옳습니까? 차라리 부흥강사로 돌아다니지. 그래서 부흥강사로 돌아다니는 교회가 부흥이 안 돼. 부흥이. 은혜는 끼칠란가 몰라도. 그 지교에 맡겨진 양무리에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고 섬겨야 돼요. 그게 일차적인 사역이라 이거야. 아무리 그러면 부흥회를 오십이 주 이렇게 한다면 교회를 맡지 말고 그 부흥 강사로, 미국에 있는 목사님들은 그렇게 하잖아요. 부흥 강사들은 다른 거 안 합니다. 음, 심방하고 말씀 준비해서 바빠요, 바빠. 말씀 준비해서 먹이기도 바빠. 그래서 이 원리 하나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안수집사회가 오늘 유월 특별 새벽 기도의 화요일을 우리가 이제 교회의 부름, 하나님의 부름 앞에 우리가 섬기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성림교회의 안수집사입니다. 다른 교회 가면 안수집사가 아니에요. 시무도 아니고 권리도 없고 의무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부분들을 분명히 자각하고, 권사님들도 마찬가지고, 예, 이러한 헌신의 자리를 여러분들이 내가 어느 곳에 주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어느 곳에 내가 헌신해야 하는가, 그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섬기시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보는 것은 그겁니다. 세 가지를 제가 터치할 텐데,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 한번 좀 띄울 수 있어요? 사 절. 예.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 감사는 하기는 해요. 항상 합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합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내 하나님이에요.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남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 내 하나님. 내 하나님이란 고백에는 뭐가 숨어 있습니까? 체험이 숨어 있어요. 체험이. 확신이 숨어 있단 말이에요. 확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변화받자, 변화받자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인격적으로 조금 새로워지자가 아닙니다. 생각과 마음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삶의 변화가 없어요. 삶의 변화, 신앙의 변화가 없어요. 자, 하나님을 평범하게 믿는 자가 어떻게 특별하게 하나님 은혜를 받을 수 있겠어요? 평범하니까 평범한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냥 비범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 뭐 사십 일 기도한다든지, 하나님 앞에 다 금식으로 기도한다든지, 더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놓고 씨름하며 주님 앞에 눈물로 구한다. 능력 없는 내가 능력 받기 위해서, 은혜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어떤 특별한 행동과 마음가짐을 가지고 나아가야지. 일천번제를 드렸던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던 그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지만 또한 조건으로 말씀하기도 해요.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머물기 위해서 광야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이 광야를 주신 적도 있지만 광야를 선택해서 골방에 들어가, 기도의 골방에 들어가, 마음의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께 집중하여 은혜를 구하고 뜻을 구하고 능력을 구하고 이렇게 믿어가야 기적의 하나님도 만나는 거지. 평범하게 신앙생활하면서 그냥 더 특출난 것을 막 달라고 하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 특별한 기도를 선포하며 나아갈 때는 여러분의 마음가짐도 목사와 더불어 교회와 더불어 특별한 마음이 있어야죠. 특별한 마음. 자, 하루에 새벽을 깨운다라고 하는 것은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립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마음의 고백. 한 달에 일주를 드립니다라고 하는 것도 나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물론 꼭 교회를 나오라, 안 나온다 할지라도 더 잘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생각할 땐 소수라 생각해요. 신앙생활 해보니까. 왜 교회가 필요하고 왜 프로그램이 필요하고 신앙의 프로그램이 필요하는가? 그러 안 하면 아주 아주 방만해져요. 이런 것조차도 없으면 자기 믿음 지키기가 어려워, 평신도들은요. 그러니까 교회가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자꾸 여러분들에게 이끌어가는 것은요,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방목을 하는 거예요. 아유, 잘하겠지. 다 큰 어른들인데 뭐 믿음생활 잘하겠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천만의 말씀. 원리는 분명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복이에요, 복. 흐트러졌던 내가 집회를 통해서, 어떤 특별한 기도를 통해서, 시험 들었던 내가 특별한 어떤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 받고 해결받고 응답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런 부분들을 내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고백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좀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체험이 없으면 엎드려 기도하세요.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체험 주세요. 적어도 장로 안수 집사 정도 됐으면 성령 체험, 은혜 체험이 있어야죠. 적어도. 아니, 남들은 다 봤는데 은혜 체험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나를 만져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능력. 그래야 또 진취적으로 더 믿음으로 갈 거 아니냐는 거예요. 머리로 예수를 믿고 머리로 자꾸 예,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믿음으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 만난 거예요. 하나님. 할렐루야. 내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차이, 이 차이. 똑같이 섬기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 성령을 체험한 사람들은 믿음으로 섬기는 것을 알아요. 그러나 이런 것이 없으니까 머리로 하려 해요. 왜? 눈에 안 보이거든. 하나님 계신다고 하는데 뭐 하나님 내가 봤나? 내가 믿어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하고 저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안수 집사 때는 특히 남자들은 머리로 하려 합니다. 남자들은 일을 하려 할 때도 머리로 하려 그래요. 크게 쓰임받지 못합니다. 한 개 딱 봉착해. 한 개. 반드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러려면 자기가 신앙 고백이 분명하고 체험이 분명해야 돼요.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말라. 이동원 목사님이 늘 강조했던 거예요. 어떤 사람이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않고 자기 계획보다 앞서지 않을까요? 하나님을 만난 자 아닙니까? 하나님을 만난 자, 하나님을 체험한 자. 믿음으로 끝까지 승부를 거는 자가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의 인생과 삶도, 교회 생활도 하나님 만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믿음 보고 역사하시거든요. 계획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머리 쓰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그 머리 씀이 중생한 믿음, 중생, 거듭난 믿음, 주님이 함께 하신 지혜의 믿음, 지혜로 지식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그렇게 붙잡혀서 나아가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기적도 보고 하나님의 능력도 체험하고 믿음이 더 상승 곡선을 타서 은혜 안에 걸어갈 수 있다.
오늘 말씀의 준비는 제가 믿음의 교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준비는 했습니다만은 이 앞에 있는 이 두 가지가 더 묵상하다 보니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항상 나는 감사하는가? 항상 감사하는가? 감옥에 들어 앉아 있으면서도 이 감사의 기도 제목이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게 아니라 믿음의 형제가 믿음 안에 서 있는 것, 믿음의 소문이 나는 것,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목회자적인 심정에서 여러분도 마찬가지. 내 신앙이 나의 바운더리 안에만 딱 있어갖고 나, 내 가족 이러지 말고 내 순, 내 교회, 나를 중심으로 내가 맡고 있는 기관, 거기에서 헌신하고 변화되고 새로워진 모습을 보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해요. 성장하는 모습, 누구가 변했어요? 누가 새로워지고 있어요? 믿음의 소문이 들리고 착한 일들이 소문이 들리면 그것이 감사 제목이 되어서 이게 목회자적인 마음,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목사가 돼서 담임 목사가 돼서 교회를 섬겨보니까 제일 큰 기쁨은 뭐냐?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하는 겁니다. 믿음이 성장하고 변화되는 거. 아이고, 참 기특하다. 오늘 나영이 서인이가 없으니까 이제 아마 자기 엄마하고 둘이서 돌아가야 될 거야. 서인이가 있으면은 둘이 이틀씩 해가지고 해서 빠질 수도 있는데, 오늘 보면서 예, 자 대학생인데 나는 복받았다 생각해요. 우리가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할 때 가만히 보면은 우리는 이래, 이래보지, 이래보지를 못했어요. 물론 예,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었습니다만은 부모의 신앙을 따라서 새벽을 깨워서 함께 기도하고, 이게 절대로 헛수고가 아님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이러한 섬김과 신앙을 통해 인격적으로 주를 만나게 되고 평생 교회 떠나지 않고 믿음은 떨어지지 않고 천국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눈 비비고 왔으니 찬송가 곡조를 이렇게 보는데 두 번째가 보인 게 아니라 세 번째가 보였나 봐. <laughs> 그래도 얼마나 기특한지 고마운지 그냥 순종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요즘 대학생들이 아버지가 나오라 해갖고 엄마가 나오라 해가지고 나오고 있어요. 얼마나 놀 것이 많고 즐길 것이 많은데 여러분 격려 많이 해주시고요. 또 부모님은 감사하세요.
자녀가 믿음으로 이렇게 따라온 것 보면 감사하셔야 돼. 정말 감사하셔야 돼. 감사. 신앙으로 바로 선 것 감사해야 돼요. 돈 많이 버는 것보다도. 이게 정신이 똑바로 박힌 믿음의 사람이지. 돈은 많이 벌었고 뭐는 있는데 믿음의 형편이 없다. 근데 그게 근심이 안 된다면 좀 의심해 봐야 돼. 의심해 봐야 돼. 그냥 마음이 널널하다. 참 의심해 봐야 돼. 사실은 누구에게는 말하지 못해도 늘 근심하며 사도 바울이 교회를 향하여 늘 염려하면서 그의 염려는 성도들이 구원받고 믿음으로 바르게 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영원한 천국과 영생 복락이 기다리고 있어요. 영원히 사는 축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믿음의 교제 이 말씀 내일 말씀할게요. 내일. 너무 중요하니까 이제 오늘 묵상하다가 제가 오늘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감사하다. 오늘 감사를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나는 정말 내 하나님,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나는 만나는가, 이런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특히 새벽기도에 중직자들이 많이 참석하시니까 여러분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 일주일을 보내시고 유월 한 달을 여러분 보내셔서 이 말씀에 부합되도록 자꾸 생각과 마음이 이쪽으로 가야 돼요. 말씀에 이끌려서. 그래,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 주셨지. 그러면 이 말씀이 삶에 자꾸 적용될 수 있도록, 막 살아서 생각날 수 있도록, 또 말씀을 한번 지나가다가 새벽 기도를 제가 이제 해보니까 저도 설교하는 목사지만은 또다시 저는 피드백을 합니다. 제 설교를 제가 들어요. 헬스하면서 팔굽혀 펴기 하면서 듣고요. 누워서 듣고요. 늘 제가 애청자예요. 애청자. 제일의 애청자가 접니다. 근데 제가 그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아요. 은혜를 받아요. 그렇지. 설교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고 쏙쏙 들어와. 그냥 머리에 마음에 막 새겨져 그 말씀이. 그렇지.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흩어졌던 생각과 마음을 다시금 그 말씀 앞에 딱 서게 된다니까요. 요즘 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할 때 유튜브 공짜잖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세상에 이렇게 좋은 시대에 이렇게 편리하게 그 목사님의 설교를 다시 또 볼 수 있고, 이런데 신앙생활을 못한다. 참, 참 생각 좀 해봐야 돼. 진짜.
오늘 방송을 들으실 많은 분들 계실 줄 압니다. 천천히 우리 믿음 생활 잘 하십시다. 정말 하나님 앞에 멋지게 하십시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주 붙들고 믿음 안에 서서 아, 영혼도 복을 받고 나의 사업도 복을 받고 자녀들도 복을 받고 영육이 잘 되어서 천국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상급도 받고. 그러기 위해서 항상 감사하게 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을 만나시는 그런 확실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나의 위치가 어떤 위치인지, 내가 서야 할 곳이 어떤 곳인지, 나는 무엇을 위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나의 신앙은 정말 내 하나님을 만나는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포로 되어 주께 붙잡혀 나는 살아가고 있는지, 돈에 붙잡혔거나 정욕에 붙잡혔거나 헛된 세상 것에 붙잡혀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 점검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게 하시고 한 달이 되게 하옵소서. 힘주시고 은혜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